자 오늘은 지구 반대편의 멕시코의 현지 스타일로 시저 샐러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거는 제가 직접 가서 먹어본 건 아니고 며칠 전 어떤 여행 다큐 프로그램에 멕시코의 백년 된 레스토랑에서 만드는 시저 소스 레시피를 따라 해서 그대로 집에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기본적으로 엔초비랑 치즈가 좀 들어가는데 저도 생소한 재료들이라 좀 궁금하긴 해요. 앤초비는 식당이나 레스토랑에서 먹어본 적은 있고 직접 요리한 적은 처음이에요 그럼 낭만요리 시작합니다 <목소리> <목소리> Café du monde And I hope that when you think of. 드레싱 만들 때 마늘을 조금 더 작게 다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. First in last 진짜 맛있어요. 최고입니다.